좌식 의자 끝판왕. 나에게 맞는 의자는 생활, 살림, 게이밍까지 다양한 좌식 의자를 비교 분석하여 당신에게 맞는 의자를 찾아드립니다. 5위입니다. 편안함을 더하는 생활살림 좌식의자. 6단 각도 조절로 나만의 휴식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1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쾌적한 그레이 색상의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아르디스 좌식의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등받이 각도 조절로 완벽한 자세를 유지하며 아이보리 컬러가 공간에 화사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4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따스한 오트밀 컬러의 코멧 5단 각도조절 좌식의자가 24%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편안한 패브릭 소재와 5단계 각도 조절 기능으로 더욱 즐거운 휴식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허리 건강을 생각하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좌식 의자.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코노미쿠스 좌식 의자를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작업 환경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SeekFun 리클라이너 좌식 의자는 편안한 휴식을 위한 최고의 선택. 가죽 소재와 블랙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며 게임이나 작업 시에도 훌륭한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